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자연 속 힐링을 즐기기에 딱 좋은 캠핑장을 소개해드리러, 이곳은 강원도 홍천군 서석면 검산리에 위치한 계곡과 접한 캠핑장인데요. 어, 지금 캠핑 사이트는 총 열 개로 운영 중에 있고요. 뭐 샤워장이라든지, 어, 그리고 창고 건물, 그리고 주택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운영을 하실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캠핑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캠핑장입니다. 여기 지금 들어오는 마을길인데요. 어, 주변에 민가들이 많지 않은 아주 조용한 곳에 어, 오늘 소개해드릴 캠핑장이 위치해 있어요. 제 우측편에 이제 캠핑장이 자리해 있는데요. 도로가 바로 맞닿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 대나무로 높은 또 담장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는 캠핑장 안쪽이 잘 보이질 않고 있어요. 자, 이 캠핑장이 총 열 개의 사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계곡을 바라보고 일자 형태로 쭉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캠핑장 사이트도 상당히 넉넉하네요. 공간 자체가 넉넉하다 보니까 주차하고 어, 그리고 텐트 같은 거 칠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여기 부지가, 캠핑장 부지가 대략적으로 한 오백여 평 정도 돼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검은색 건물이 보이는데 공용 화장실, 샤워실, 그리고 주방시설까지 갖춘 어, 지금 부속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기본적인 캠핑장 사이트 공간이에요. 물론 이제 뭐 각자 좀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당히 여유롭게 캠핑장 공간을 잘 만들어 두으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계곡입니다. 네. 어, 캠핑장 사이트를 다 둘러서 어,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디서든 편하게 내려가셔서 앞쪽에 이렇게 물놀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캠핑장 외에도 바로 반대쪽에 지금 창고 건물과 그리고 직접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잠시 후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안쪽에 위치한 또 어, 부속 창고 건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샤워장과 그리고 주방시설이 있는 공간, 그 안쪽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캠핑장 내부에 위치한 편의시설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금 작은 주방 공간입니다. 뭐 식기 같은 것도 세척하는 어, 그런 공간으로 이용 중에 있고요. 자, 여기는 좀 독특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굉장히 편한 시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각자 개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과 욕실을 별도로 갖춰놨습니다. 요게 총 여덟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손님들 오셨을 때 뭐 이런 공간들 상당히 편하게 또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캠핑장 쪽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부가적인 그 창고와 주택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핑장에서 나와서 반대쪽에 예, 지금 직접 거주 중인 건물과 창고 건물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도로를 기준으로 바로 우측편에 자리에 있는데요. 현재 뭐 생활용수는 이제 지하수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총 부지가 오백여 평 정도 돼요. 지금 아래쪽 공간은 지금 휴게 음식점과 근생으로 지금 허가가 나와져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뭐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걸로 운영하지는 않으시고요. 창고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캠핑장에서 쓰시는 물품들을 안에 또 넉넉하게 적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차량이 한 대 보일 겁니다. 요것도 같이 드리고 갈 예정이에요. 어, 바로 위쪽에 또 주택이 자리에 있습니다. 현재 거주하시면서 어, 캠핑장을 운영하는 그런 용도로 이용하시는데 약간의 지금 경사면을 따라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뭐 차량은 위쪽까지 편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자연석과 주변에 이런 꽃잔디들 예쁘게 또 식재가 잘 되어 있어요. 여기가 마당이 넓지는 않습니다. 그냥 위쪽 공간은 뭐 차 주차하고 바로 주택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주택 측면 쪽에 삼백이 평 정도의 임야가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뭐 건축행위나 이런 건 되진 않지만 부가적인 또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앞쪽에 이렇게 컨테이너 하나 보이는데요. 어, 여기는 아마 이 주택에서 쓰는 창고 같은 용도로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 부분도 다 드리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어, 태양광 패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총 건평이 육십 평의 경량 철골 구조인데요. 굉장히 넓은 공간의 주택이 잘 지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일 층인데요. 일 층이 지금 삼십 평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편에 넓은 침실 공간이 자리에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별도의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에 역시 침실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 상당히 넓은 공간에 침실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일 층에는 침실이 두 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 저는 일 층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공간은 여기입니다. 예, 주방 공간인데 굉장히 넓어요. 주방이 지금 이게 업소용 냉장고예요. 업소용 냉장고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에 주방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를 이용해서 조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이 하나 보여지는데 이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거실 중간 정도 위치에 욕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어, 여기가 세탁실이네요. 세탁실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어, 건조기라든지 세탁기 충분히 여유 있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계단 앞쪽에 굉장히 넓은 공간에 지금 거실이 하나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이 층은 일 층과는 좀 다르게 어두운 톤으로 디자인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좀 아늑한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층고는 조금 더 일 층보다는 낮은 형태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이런 장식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갖춰져 있네요. 그리고 거실 뒤편으로는 여기가 이제 침실이 하나 넓게 자리에 있거든요. 어, 앞쪽에 캠핑장 바라볼 수 있게 채광창 잘 갖춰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도 침실이 두 개나 위치해 있습니다. 침실 공간 자체가 상당히 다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유로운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 정도에 보시면 굉장히 넓은 공간에 욕실도 잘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요, 작은 또 창고로 이용할 수 있는 이 층에 또 다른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캠핑장은요, 서울 잠실역에서는 차량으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내촌 아이씨를 통해서 나오시게 되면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오늘 소개해드릴 캠핑장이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캠핑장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가장 장점은 바로 이 계곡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캠핑장이 너무 크면 관리하실 때 좀 부담스러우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실 텐데요. 열 개의 사이트, 좀 약간 미니멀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직접 거주하시면서 캠핑장까지 운영하시기에는 큰 부담감이 없는 캠핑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홍천군 서석면 검산리에 위치한 캠핑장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